안녕하세요. 올해 조리원 교육은 보이시는 삐뽀삐뽀 경광등 모양의 교육 교구를 활용하여 어린이 급식소 내 숨어있는 위해 요소를 찾아내는 놀이형 교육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오키도키 액션 1이라는 주제로 5가지 중점 사항에 대해 찾아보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사님, 먼저 아이들에게 배식하고 난 후 음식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평소에는 모두 폐기하는데 오늘은 교사 선생님이 아직 식사를 못하신 분이 계셔서 이쪽에 남겨놨어요.
삐뽀삐뽀 첫 번째 위해 요소가 발견되었습니다. 배식 후 남은 음식은 모두 폐기해야 하나 오늘과 같이 교사용으로 남겨놓으시는 특수한 경우에는 폐기용 라벨을 붙이셔서 정확히 표시해 주셔야 합니다. 미표시 시 재배식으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린이집 내 먹는 물은 정수기를 사용해 주시고 계신데 어떤 관리들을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실까요? 맞습니다. 정수기 꼭지와 물 받침대를 주기적으로 청결 관리해 주셔야 하며 지금처럼 정수기 옆에 필터 교환 관리 카드도 비치하여 필터 교환에 대한 부분도 문서로 잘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현재 지하수 사용하지 않고 계시지만 지하수 사용 급식소는 지하수 수질 검사서를 기간 내에 잘 발급받아 보관하셔야 하는 부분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린이 급식소 내 환기시설입니다. 환기시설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매주 금요일 퇴근 전에 청소하고 있습니다.
네, 청결관리 주기적으로 잘해주시고 계십니다. 후드에 기름때가 있을 시 음식물에 떨어져 이물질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지금처럼 주기적인 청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어린이집의 경우 영유아 보육법으로 어린이 급식소 내 기계 환기시설을 꼭 설치하셔야 하는 부분 안내드립니다. 그럼 냉장 냉동고 내 위해 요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삐뽀삐뽀 두 번째 위해 요소가 발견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박스채 보관하고 있는 식재료에 경광등을 붙였는데 왜 붙였는지 알고 계실까요?
박스채 보관하면 박스 외면 이물질로 주변 식재료가 오염될 수 있다고 지난번에 알려주셨는데 오늘 식재료가 들어오는 날이라 미처 정리하지 못하고 냉장고에 보관 중이었네요. 주의하겠습니다.
조리사님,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박스채 보관과 검정 비닐봉지 사용 지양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냉장 냉동고 내 식재료 청결 보관을 위해 주기적으로 성에 제거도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삐뽀삐뽀 세 번째 위해 요소가 발견되었습니다. 지금 보관 중인 케첩과 라벨 붙여서 관리해 주시고 계신 김치에 왜 경광등을 붙였는지 알고 계실까요?
케찹은 겉봉투 보관하는 거 깜빡했네요. 라벨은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케첩 겉봉투 꼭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드신 김치에 라벨은 잘 붙여주셨는데 라벨 내 사용기간 작성이 누락되었습니다.
자체 제조 식품은 유통기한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작성하나요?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자체 제조 식품의 경우 별도의 유통기한이 없기 때문에 임의 사용기간을 작성하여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작성하신 사용기간은 유통기한 대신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사용기한 지나지 않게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추가 팁으로 교사용 식품의 경우 교사용 라벨을 활용하여 보관관리 안내드립니다.
네, 사용기한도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린이 급식소 내 위해 요소를 찾아보았는데 안전한 급식 제공을 위해 오늘 발견된 위해 요소를 다음 2차 방문에는 개선 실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